태블릿을 검색하고 있으신가요? 성능도 가격도 후기까지 좋은 장점만 남아있는 태블릿, 다른 제품이랑 비교도 안 될 만큼 착한 가격으로 구매를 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탭 S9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을 해준다고 하니 의심이 가시죠? 삼성에선 할인을 안 하는데 여기에선 도매로 받아와서 저렴하게 판매가 가능해요. 네이버 쇼핑보다 싸고 무상보증은 그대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쯤 되면 얼마나 할인을 하시는지 궁금하시죠? 현재 무려 27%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제품은 조기에 이벤트가 종료되기도 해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 클릭 후 가격을 먼저 확인해주세요. 센스 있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59만 8,300원입니다. 지금 한정수량 27% 할인 중이죠. 할인되는 금액만 무려 43만 9,300원이에요. 159만 8,300원짜리 갤럭시 탭 S9을 115만 9,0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43만 9,000원 할인이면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있을까요? 제 생각은 더 이상의 할인은 없을 것 같아요. 고민은 배송시간만 늦추는 법. 지금 좋은 가격으로 나왔기에 아주 적기입니다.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탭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목적에 맞는 모델 선택입니다. 갤럭시 탭을 구매하기 전 반드시 자신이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애니메이션이나 디지털 아트를 하고 싶다면 S 시리즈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S펜 활용이 최적일 것이고, 간단한 웹서핑이나 넷플릭스 감상을 위해서는 A 시리즈의 중급 모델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건 성능입니다. 다양한 모델이 출시되면서 성능 비교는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CPU, 램, 스토리지 용량 등 기술 사양을 꼼꼼히 비교한 후 자신의 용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구매 시기입니다. 전자제품이나 디지털 제품은 특히 가격 변동이 많으니 평소에도 할인 정보를 늘 주시하고 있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멀티로 즐겨도 모자람 없는 성능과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갤럭시 탭 S9 울트라는 급하게 타이핑한 내용도 외국어로 된 문서도 AI가 모두 번역 및 요약해줍니다. 내용 요약부터 자동 서식 정리, 표지 생성까지 일단 쓰기만 하면 나중에 다시 보기 쉽도록 알아서 정리해주죠. 사람이나 사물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빈 공간을 감쪽같이 채울 수 있습니다. S9 울트라는 녹음된 음성을 AI가 구분하여 텍스트로 변환하고 요약까지 해주며 심지어 번역도 가능하죠. 다이나믹 아몰레드 EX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S9 울트라는 선명하고 깨끗한 색상과 형태를 구현하면서 블루 라이트를 줄여줘서 보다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햇빛을 감지하고 빛에 따라 변화하는 비전 부스터의 지능형 실외 알고리즘이 밝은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견고한 아마 알루미늄은 부드러운 메탈 디자인과 잘 어울릴 뿐 아니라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죠. 또 S9 울트라는 IP68등급의 방수방진 기능까지 탑재했는데요. S펜 역시 방수방진 IP68등급을 갖췄습니다. 또한 갤럭시만을 위한 초고속 스냅드래곤 8 J 세대는 최상의 게임 플레이를 위해 향상된 성능과 절전 기능을 제공하도록 지능적 설계되었습니다. 그래픽 엔진은 3D 게임 환경에서 사실적인 반사와 그림자를 구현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갤럭시 탭 S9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무거운 노트북 대신 갤럭시 S9 하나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갤럭시 탭 S9 정말 잘 만들어졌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주목하는지 충분히 납득이 가시죠? 화면 아래 링크를 지금 한번 확인해보세요. 저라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 속 가격보다 가격이 더 내려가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